황태 무말랭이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황태를 무칠 건데 거기다가 여기 무말랭이를 같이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요걸 좀 불려야 되니까 물에다가 그쵸? 담궈 놓으세요. 무말랭이가 불을 때까지, 무말랭이가 물에서 노곤노곤해질 때까지 불려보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렇게 담가 놓은 거가 이렇게 잘 불었죠? 그리고 이 물은 버리는 거예요. 한번 씻어 오겠습니다. 어, 물에 씻은 무말랭이에다가 물엿을 좀 넣을 거예요. 잘 버무리세요. 그러면 이 무말랭이의 약간 매큼한 맛도 빠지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무말랭이가 불으면서 갖고 있던 수분이 빠져나와요. 이렇게. 여기 잠시 둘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잘라주세요. 자, 손질한 북어를 물에다가 한번 살짝 담가주세요. 물엿에 재워놓은 요 무말랭이도 꼭 짜주세요. 이렇게 무말랭이를 넣고요. 볼에다가 그다음에 황태도 꼭 짠 황태도 넣으세요. 이제 여기다가 갖은 양념을 하면 돼요. 그런데 여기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순서가 좀 필요하겠죠. 자, 제가 제일 먼저 고춧가루를 좀 넣을게요. 이거 넣는 거 여기서 나오는 수분을 좀 먼저 잡는 거예요. 그리고 휘리릭 한번 한 다음에 고추장, 진간장, 다진 마늘, 생강청. 이렇게 오래 두고 먹는 반찬이 아니라 명절날 밑반찬으로 낼 거라서 많이는 하지 마세요. 그래도 무말랭이 말려놓은 게 싸더라고.
다행이다.
다행이라서. 이렇게 했는데요. 지금 이렇게 보면 약간 바삭바삭하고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여기다가 물엿을 좀 넣을 거예요. 감칠맛이 좀 나라고 액젓이나 음, 어간장 있으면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. 그 물엿. 물엿이 들어가니까 느낌이 틀려지죠? 여기에 오늘 포인트는 요 식초, 요 식초예요. 식초를 조금 넣고 신게 싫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데요. 요 정도 넣어서 신맛은 안 나요. 음, 향긋해요. 그리고 식초가 들어가면 무말랭이의 약간 그 텁텁한 냄새와 또 북어포가 약간 마른 냄새가 나잖아요. 마른 냄새, 그걸 잡아요. 참기름 듬뿍 넣고요. 여기에 통깨 좀 넣겠어요.
근데 나는 이렇게 다 했는데 난 달달한 게 좋아요. 그러면 설탕을 조금 추가하셔도 돼요. 근데 앞에 물을 물엿에다 한번 절였기 때문에 달달해요. 그 명절 음식이 약간 느끼하고 기름진데 요거 정말 맛있네요.
그쵸. 고기가 많고. 어.
그리고 무말랭이는 쫀득쫀득한데 이 북어포는 또 부들부들해. 입이 되었네. 맞아. 음. 그래서 식초를 우리가 이런 무침에 아주 적당하게 잘 쓰면 그렇게 좋대요. 이게 기름이 많이 안 들어가서 되게 담백. 무말랭이 황태채 무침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